아!
좋아 좋아. 할 수 있어. 잘했어. 지금 좋아. 좋아.
스쿼트를 칠십이 번이나 했어. 저는 대구 와서 아침을 만나러 왔습니다. 아침이 일하는 데서 카메라가 또 고장이 나가지고 내일 또 카메라 고치러 가야 돼요. 제가 맨날 너무 함부로 카메라 써가지고 또 고장났어요. 주말에 일 도착. 여기는 좀 더 공부할 것 같습니다. 새로 생긴 커피에 왔습니다. 미네랄 타고 있어.
결국 해냈구나. 굉장해. 이제 저렴하고 손쉽게 막창을 집에서 즐기세요. 이 맛이 놀랍다. 오 분에 초월하여 더 맛있는 대구 서라벌 막창.
아, 힘들어.
검색창에 서라벌.
야, 삼만 원 진짜 대단하다.
대구 삼만 원이라는 건 엄청난 돈이에요.
맞아. 그런데 중요해요, 지금. 이게 음력을 세고 있어서 알림도 안 뜨는 거예요.
음.
그러면은 이거를 지금 내 스스로 알려야 되는 거밖에 없는데.
어, 아무래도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지만
아, 힘들어.
어, 여러 가지 어떤 방법이 이름은 서헌입니다.
저는 가장 현실적으로 이거 이름 이름 있다. 어, 서헌.
소연 씨가 고맙다고 합니다. 서헌.
서헌 씨, 아, 소연 씨가 고맙대요. 이스타일 차의 의미, 좀 전에 지나가면서 본 현수막에 서울으로 관광하자라고 써있었어요.
마주칠 수 있는 상황이긴 한데
아, 뜨거워.
네네.
아, 내 두피.
지금 많이 비켰어요.
그래도 <laughs> 이분은 이제 사탕은 아니고 어 약간 밥.
경원 씨 지나가세요.
야, 이거는 진짜 아쉽네요. 저도 아쉬워요.
아, 이태리 남자랑 기념사진. 그냥 젤라또 드실 때 그.
저런 개새끼, 돼지 새끼. 딱 개새끼 저거 씨. 불의 잔까지는 기억이 나는데 불사조 기사단부터 기억이 안 나요. 머릿속에 지우개가 있는가. 안녕. 심심해서 연금 복권 맞춰보고 있는데 다 낙첨됐어요. 씨.
네. 오늘 친구 만났어요. 안녕.
내 얼굴 가려주겠지?
당연하지. 내가 다, 다, 다 블러 처리를 해주겠다.
좋은데?
서울 출장 왔다가 다 끝나고 이제 밥 먹으러, 그냥 뭐 먹으러 갑니다. 샀습니다. 브릭 팩토리. 그리고 이거는 김아가 선물을 주었다. 생일 선물을 주었다. 책을 줬다.
오.
이게 뭐지? 신냄새 확.
응. 득. 썩자.
딱히 식욕을 부르는 비주얼은 아니긴 <laughs> 어떻게 안 되는 것 같아.
그러니까. 블루베리 너무 많다. 휘낭시. 마들렌과 휘낭시에의 차이점은 뭘까?
뭐야?
그제? 맛은 분명히 똑같을 것 같은데.
음, 맛은 똑같을 것 같아. 이거 봐.
와, 귀여워.
짱 귀여워. 근데 이런 것도 잘 보고 사야 된다고 이렇게 얼굴이 밀려있는 애들이 있어.
아, 대량 생산하는 애들이라 가지고.
응.
주말에 경, 아니, 포항 출장 왔다가 지금 촬영 다 끝나고 집에 가는 길이에요. 짐이 너무 많이 무거워가지고 집에 가가지고 카메라 가방은 놔두고 오려고. 짠, 간식.
영수로 왔습니다. 영상이지롱. 케이크 브이로그 찍어야 돼. 그래서 요새 브이로그 하거든요. 고구마 라떼.
합니다.
크게 부르세요.
목이 씨가 감겨가지고.
는 혜연이 생일 축하합니다.
자, 아니지. 한입 또 빨아야지.
<laughs> 아.
신났다.
와, 축하해. 내 생일 축하해.
이렇게 좋은 생일이 있노? 자, 이제 물어 이제.
눈물이 난다. 그래도 생일자니까 한 입은 먹어줘야겠죠? 제가 케이크를 한 입 먹겠습니다. 이거 팀장 이거 스푼 잘못 주신 것 같아요. 스푼을 줘야 될 것 같은데. 원래 모든